어느 때보다 좋은 할인율을 보여주고 있는 벤츠입니다. 오늘은 벤츠 4월 프로모션 할인 제일 좋은 딜러사의 재고리스트 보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재고차는 할인에 할인을 더해서 출고해주고 있는 벤츠입니다. 이미 재고량도 많은데다가 이번 달에 입항되는 물량 또한 많아서 소비자 입장에선 할인 좋은 걸로 골라서 구매할 수 있는 타이밍입니다. 캐피탈이나 warranty 연장 같은 기타 조건들도 좋아졌으니 이번 달 최대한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수입차 할인 알아보실 때 많은 분들이 속고 있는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공식 딜러가 아닌 중개업체에 문의를 한다는 것인데요. 중간 마진만 없어도 최소 50만원에서 몇백만원까지는 할인을 더 받으실 수 있으니 이 부분은 뒤쪽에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견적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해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다양한 종류의 딜러가 존재한다는 걸 고객님들은 모르고 계시는데요. 딜러의 종류에 따라서 해줄 수 있는 할인과 재고를 찾아주는 능력, 제시할 수 있는 견적이 다릅니다. 할인의 원천은 공식 딜러인데 온라인상에서 공식 딜러를 만나는 게 쉽지 않습니다. 대부분 광고업체가 만든 영상뿐입니다. 에이전시나 플랫폼이 나쁜 건 아니지만 중간 마진을 붙입니다. 수입차 유통구조를 이해하면 어떻게 하면 제대로 된 할인을 받을 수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수입차는 브랜드별로 코리아가 있고 아래로 딜러사가 있습니다. 딜러사는 가맹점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코리아에서 배정되는 재고들이 각 딜러사로 내려가게 되고 각 딜러사에서 매달 프로모션이 만들어지고 판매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딜러사들의 정보를 취합해서 중개업체 역할을 하는 것이 에이전시, 프리랜서 딜러, 플랫폼 업체입니다. 그리고 이 중개업체가 광고업체에 비싼 광고비를 써서 유튜브나 네이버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중개업체를 조심해야 할 부분은 중개업체는 본인들이 판매했을 때 마진이 가장 좋은 곳으로 계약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고객에게는 A 딜러사가 가장 유리한 상황이더라도 A 딜러사보다 B 딜러사가 마진이 좋으면 B 딜러사로 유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반드시 할인의 원천인 공식 딜러와 상담을 통해서 정확한 정보가 맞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최근에 받으신 견적이 공식 딜러가 아닌 에이전시나 플랫폼 업체라면 반드시 공식 딜러에게 검토를 하셔야 중간 마진이 껴있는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오프라인 매장에서 견적을 받으신 거라면 타 딜러사 공식 딜러에게 견적을 다시 받아서 견적 검토를 해볼 수 있습니다. 수입차는 할인율 변동폭이 크기 때문에 견적 한번 잘못 받으면 수백만 원씩 손해볼 수 있습니다. 딜러사별로 할인이 다르기 때문에 일일이 딜러사별로 알아보는 게 힘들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에 알아보기 위해 중간업체를 통해 문의하기도 하는데요. 문제는 중간 마진이 붙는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할인의 원천인 공식 딜러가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각 딜러사별로 공식 딜러분들이 제휴되어 있어서 한 번의 문의로 모든 딜러사의 할인 재고 견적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중개업체에 의지하지 마시고 직접 상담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 곳에 견적을 받는 것이 아니라 딜러사별로 가장 실력 있는 딜러분들이 최고의 조건을 제시해 드릴 겁니다. 전국 각지에 딜러사별 매장이 있으며 저희 업체와 제휴되어 있습니다. 요즘 유튜브에서 할인 영상들 많이 보실 텐데요. 문제는 그런 공개된 할인 금액은 잘못된 정보들이 많습니다. 공식 딜러도 아닐 뿐더러 과장된 정보로 일단 연락 오게 해서 수수료가 높은 곳으로 계약 진행하는 곳들이 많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동호회 후기를 보면 온라인상 중개업체들이 말하는 할인과 재고 정보가 공식 딜러가 알려주는 정보와 많이 달랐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저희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각 딜러사별 공식 딜러만 있으며 이분들이 직접 상담해드리니 정확한 정보만 안내드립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고 내용 남겨주시면 공식 딜러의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